너무 배고파요 영상도 그렇고, 저번 영상도 그렇고 제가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 결혼 소식, 이사 준비, 필라테스 자격증 과정을 영상들이 막 나갔었는데 그러니까 뭔가 상황 설명 없이 영상 막쭉 급하게 올리다 보니까 설명을 좀 덧붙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아직은 좀 혼란스러운데 일무이들이 보시기에도 약간 좀 혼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결혼 소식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결혼 준비를 올해 6월에 상견례를 했고 5년 만. 났던 남자친구랑 내년 3월에 결혼을 해요. 그래서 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신혼집에 먼저 들어와서 살게 되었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이사를 오게 된 거고 그 와중에 필라테스 자격증 반을 또 등록하게 되어서. 너무 많은 변화가 생겼죠 갑자기 저도 아직까지 적응하고 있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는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심적으로도 힘들었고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었어요 조금 정리가 된것 같아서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렇게 복잡한데 보시는 입장에서는 어, 갑자기 결혼을 안 해? 갑자기 이사를 간다고? 갑자기 또 필라테스를 한다고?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소식을 듣게 되셔서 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상황이라는 거 항상 보러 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준비해 볼게요. 여러분, <목소리도> 아, 머리가. 수로 더블 레그 스트레치입니다. 이 동작은 상체 플렉션과 아티클레이션, 힙조인트와 숄더 조인트의 움직임입니다. 헬스는 꾸준히 할 생각인데 요즘에 체력적으로 딸려가지고 그래도 가야죠. 뭐가 많이 바뀌어서 저도 아마 보시는 분들도 장인 시절부터 쭉 봐주셨을 텐데 뭔가 환경이라든가 저의 상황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어떤 느낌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이렇게 입고 가요. 이렇게 입고, 위에 아우터 입고 가면은, 요거 챙겨, 하나 챙겨가려고요. 프로틴 어스 단백질 쉐이크인데, 초코맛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다음엔 초코맛으로 더 시킬 예정인데, 챙겨가고, 어제 싸놓은 사과도 가져가려고요. 그래서 밥 먹으려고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오는 길에 너무 배고파서 요쑨들리다의 도란도란 아보카도 마요 요게 단백질이 좀 부족해서 맛있다게 저염 스팀 닭가슴살 요걸랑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 지금 최저가 기획전 하고 있는 거 아시죠? 플러스 19성에 무료 배송이에요. 이것만 구매하셔도 무료 배송이니까 2주 동안만 최저가로 진행을 하니까 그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도 이번에 재년 하는데 이거랑 같이 명란마요 덮밥 먹겠습니다. 짠! 점심시간에 30분 정도 주거든요. 맨날 그냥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먹거나 샌드위치 먹고 있어요. <laughs> 그 짧은 시간에 그것만 먹고 오니까 집에 오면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음 아니 이거 좀짠것 같아. 이제와 내일 라운드로빙? 라운드로빙? 뭐가 나올지 모르고 이 중에 하나씩 아두 개씩 시킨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동작 숙지를 안 해가면 내일 완전 망신살 당하겠죠? 아, 다이소 가서 샤프도 사고요 아보카도 필통도 샀어요 <laughs> 원래 아시죠? 공부 못하는 애들이 이런 거 사는 거 <laughs> 이거 무슨 샤프인지 아시나요? 수능 때 받았던 그 샤프예요. 이게 아직도 있더라고요. 근데 마침 내일, 내일이 수능이라는 거예요. 수험생들 화이팅! 이 의식의 흐름은 뭐죠? 샤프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한른반 <laughs> 어. <laughs> <laughs> 어. <laughs> <laughs> 어. <laughs> 여러분 저는. 저는 수업 오늘 갔다 왔고 이번 주 운동을 많이 못 해가지고 이거 이른 먹고 가려고요. 반반 핫도그 돌려서 먹고 갈 거예요. 여러분 짜잔. 핫도그 돌려왔어요. 저칼로리 케첩 그거예요. 마이너멀 거. 음, 행복해. Why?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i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in that better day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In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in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뭐야? 약간 우리 <laughs> 엄마가 부모님 모임 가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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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들 부덤스러워지는가 아니, 이런 거 했나요? 오늘은 수업이 없는 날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준비하고 진짜 오랜만에 경락 받으러 가려고요. 아, 요즘에 진짜 피부도 그렇고 상태가 너무 점점 늙는 기분이야. 흰머리도 엄청 많이 났어요. 최근에 늙었어, 늙었어. 여러분, 저 머리 많이 길렀다죠 댓글로도 머리 많이 길었다고 해주셔가지고. <웃음> <웃음> 나 어떡해요. 겨울 <laughs> 또고 왔습니다. 인덕션이 용 아닌가 봐. 응? 이이거이소박이가 어! 진짜 이무 맛있어. 어디에도 잘거면이거 저 주말에는 꼭 가고 좀 해먹으려고 장을 한번 갔어요. 가게 여면서 소파로 일식점인 것 같아. 어떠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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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비 마트로 내일 된장국 해먹으려고 장 봤어요. 일단 이거 육수 코인 샀고 된장 이거 다담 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다담 거 샀어요 찌개용 두부 야채는 뭐 그냥 냉동 용 야채를 샀습니다 팽이버섯도 샀고요 버섯도 샀습니다. 된장국, 계란말이 할 거예요. 짜잔. 요리를 해보았습니다. 맛이 어떤데 특이해. 된장국 안 같아? 된장국 같아. 오빠 싱거무게 먹잖아. 응. 아니, 내가 싱거무게, 싱거무게 간은 좋은데. 응. 간이 안 됐어? 싱겁기만하고 아니, 된장 맛이 잘안 나. 아, 그러면 좀더 넣었어야 되는데, 된장을. 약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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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다 아, 가려면